네, 안녕하세요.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현재는 1월 23일 금요일이고요. 오전 5시를 지나고 있는 이른 아침 시간입니다. 자, 어제 우리 삼성중공업은 전거래일 대비 약 1.3% 빠지면서 주가가 계속 정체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최근 상승 흐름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주가가 이제 전고점이었던 여기 33,000원 부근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조정이 시작됐다는 거 많이 답답한 마음이실 텐데 저도 그 마음을 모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요걸 좀 아셔야 되는데요. 자, 삼성중공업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이유, 그쵸? 지금은 이 흐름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요즘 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삼성중공업 흐름이 더 눈에 띄게 좀 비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삼성중공업 이름을 좀 검색하다 보면은 삼성중공업 하락 이유에 대한 그런 문의, 그쵸? 문의글이 가장 많은데요. 그나마 지금 보시면은 일봉 차트로 보시면은 현재 지금 5일선도 상승 추세이고 11선, 21선, 120선 모두 단기, 중기, 이평선 모두 다 정배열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상승 추세가 꺾인 것은 아니다. 그쵸? 다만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그쵸? 여기 지금 고점 부근에서 엄청난 지금 매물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수가 매우 강하잖아요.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요. 오르는 종목과 또 쉬어가는 종목이 너무 뚜렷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중심은 뭐 반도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AI, 로봇 관련주, 그리고 전기차, 2차전지 관련해서 오늘 강세였고요. 이런 키워드들이 지금 성장 키워드 이런 것들이 지금 중심에 있다 보니까 자금이 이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산업에 속한 종목들 상대적으로 소외되기 쉬운 환경이 조성되고 있고, 삼성중공업 하락 이유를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거는 물론 삼성중공업 자체 종목이라기보다는 지금 시장이 어떤 종목을 좀 선택하고 있는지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수가 오를수록 선택받지 못한 종목은 체감상 더 약하게 보여질 수밖에 없다. 삼성중공업도 딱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첫 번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삼성중공업에 갑작스러운 악재가 있느냐? 아니죠, 여러분. 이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삼성중공업 무슨 큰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수주가 끊긴 것도 아니고 실적이 꺾인 것도 아니라, 그쵸? 결론부터 말하면 최근 흐름만 놓고 보면 삼성중공업에 치명적인 돌발 악재가 터진 상황은 아닙니다.
삼성중공업은 여전히 수주잔고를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조선 업황 자체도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2026년도에도 우리 지금 현재 조선 사이클, 슈퍼 사이클 안에 들어있고 그 슈퍼 사이클은 2026년도 7년도까지 계속 이어진다고들 하잖아요. 하지만 전통적으로 우리 4분기, 2025년 4분기와 1분기는 기대감 선반영된 것들이 계속해서 유지되어 가는 기간이지 어떠한 폭발적인 그런 퍼포먼스를 내는 구간은 아닙니다. 주목받을 수 있는 구간이 아니라는 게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하락 이유가 계속되는 이제 거론되는 좋은 재료가 있어도 지금 장에서는 주목을 좀 못 받으면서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다. 거기다가 수급이라는 단어가 핵심인데요. 요즘 시장에서는 외인과 기관의 자금이 어디로 모두 가느냐. AI 관련 인공 로봇주, 그죠? 인공지능 로봇주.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매력이 덜해 보이는 종목에는 작은 매도만 나와도 주가가 쉽게 밀릴 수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이미 지난해 상반기에서 기대가 이미 주가에 많이 반영된 구간인데요. 조선주 특성상 방금 말씀드렸듯이 수주가 나오고 실적에 반영되기까지가 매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주가는 늘 미래 기대를 먼저 당겨서 이렇게 움직이고요. 실적이 눈에 보일 때쯤이면 어때요? 이미 주가는 그 이야기를 끝낸 경우가 많습니다. 삼성중공업 역시 앞선 기대 주가에 어느 정도 그 기대감이 주가에 많이 반영된 상태에서 다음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숨고르기가 그쵸 들어간 것이라 볼 수 있겠고, 이것은 뭐 다른 우리 조선업체 그쵸 조선주 관련 종목들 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현재 한화그룹 자체가 워낙 이제 뭐 포트폴리오가 다양하다 보니까 최근 급등이 몇 번 나왔던 거지, 뭐 HD중공업이라든가 HJ중공업, 다른 조선주들 다 우리 삼성중공업 같이 현재 지금 쉬어가는 장세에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면 삼성중공업 전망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까? 우리가 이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지금 1분기까지는 우리 삼성중공업이 그래 어려울 수도 있겠어. 이제 오케이 거기까지 이해를 했는데 앞으로 그러면 2분기부터 4분기까지 2026년도 실적 전망 그리고 앞으로 주가 전망 흐름을 좀 우리가 중기적 그리고 장기적으로 예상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지난한 하락과 우리 정체 시기를 좀 어렵지 않게 보낼 수 있는데요. 이 부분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데이터를 좀 살펴봐 드리면서 삼성중공업 지난해 4분기 실적 그리고 1분기 실적 전망 여러분들 아직 시장에 풀리지 않은 정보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건데요. 계속 내용 전달하기 드리기 전에 우리 2026년도부터 저희 구독자님들과 제가 함께하고 있는 프로젝트 두 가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하고 여러분들께 참여 기회를 드리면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2026년도 새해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만원 시드머니로 7개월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1월달 한 달간 여러분들께 참여 기회 드리고 있으니까 100만원으로 7개월 동안 1억 만들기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그쵸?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에 1억이라고 우리 목표가 1억이라고 적으셔서 참여 요청해 주시면은 우리 스태프들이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도움드리면서 프로젝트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물론 무료 참여고요. 자, 어떤 프로젝트인지 제가 잠깐만 1분 동안만 한번 안내해드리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기 자금은 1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100만 원 다 갖다가 박으시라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투자금이 200만 원이 있다고 하면은 100만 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투자 목적으로 쓰시고 나머지 50%인 100만 원만 초기 자금 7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다가 좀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월 수익률은요, 최소 제가 100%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뭐 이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하루에 한두 종목으로 2.4% 이상씩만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제가 달성해 드리면 한 달이면 100% 수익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런데 매일매일 2.4% 이상씩 수익을 낼 수 있느냐? 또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생각했던 만큼 수익률이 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빠르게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릴 거고, 하루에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매일 추천드리겠지만 손실이 난 만큼 한 종목을 더 추천드리면서 손실 부분을 메꿔드리고 1, 2.4% 이상의 수익률을 지켜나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이 규칙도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매수 매도 타점 꼭 지키셔야 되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두 종목 드리는 거 꼭 분산으로 투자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규칙이 가장 중요한데요. 원금에다가 수익까지, 그쵸? 함께 다 같이 다음 달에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월별 잔고 예상을 좀 할 수 있냐면요. 1개월차 100만 원으로 다음 달 200만 원을 만들 겁니다. 월 수익률 최소 100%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200만 원을 만든 뒤에 우리 2개월 차에는 원금과 이자까지 합쳐서 200만 원을 그대로 고스란히 다시 재투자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7개월 차에는 1억 이상의 우리 목돈을 만들 수 있는데요. 뭐 정확하게 매달 100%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한다면 1억 2,800만 원이 되겠지만 사람이 하는 <laughs> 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좀 러프하게 7개월 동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이 프로젝트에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그쵸? 여러분들 누구나 무료로 참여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여기에 전화번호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1억, 자 우리 목표가 1억을 적으셔서 문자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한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작됨과 동시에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보내드릴 겁니다. 7개월 동안 그냥 제가 주구장창 여러분들께 종목만 날려드리는 거 아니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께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잘하고 계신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라이브 방송 주소 같은 경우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초청을 해드릴 겁니다. 꼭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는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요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 꼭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 더 자세하고 그리고 제가 공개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비하인드 스토리라든가 세부적인 수주 일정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최초로 입수한 삼성중공업 이 IR 자료를 요청해주시는 분들께 모두 전달해드리면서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중공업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꼭 이 자료 여러분들 요청하셔서 받아보시고 시간이 나실 때 꼭 자세하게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4개 시트로 지금 자료가 지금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이 안에는 삼성중공업의 2025년도 4분기 잠정실적과 26년도의 실적 전망 가이던스와 그리고 2020년도 수주 일정, 그리고 남아있는 잔고, 고유 기술 및 경쟁력 분석, 그리고 투자자 Q&A까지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내용들 모두 다 여기 안에 집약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꼭 요청하셔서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대응하시는데 일정 보시고 미리 대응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 자료 요청하시는 방법은 심플합니다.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에 자료라고 두 글자 써서 요청해 주시면 요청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단독 입수한 이 삼성중공업 IR 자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삼성중공업은 정확히 뭘로 돈을 벌고 있냐면요. 단순히 배를 만드는 그런 조선사와는 달리 바다 위의 에너지 공장이라고 불리는 고부가가치 선박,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고부가가치 선박 해양 플란트에 특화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수주 규모가 다른 조선사보다 좀 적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단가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연결 이익으로 엄청난 돈을 벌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LNG 운반선과 FLNG는요, 삼성중공업의 주력 수익원입니다. FLNG는 육상에 가스터미널을 지을 필요가 없이 바다 위에서 바로 가스를 채굴하고 액화하는 설비인데요. 이 분야에서 삼성중공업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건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인 친환경 에너지 수요 증가와 맞물려서 기술력이 부족한 후발주자들이 넘볼 수 없는 기술 장벽을 구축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로 증명하고 있는 2026년도의 실적 컨센서스를 우리가 보면 아시겠는데, 주가는 우리 결국 실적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조선 섹터는 긴 시점에 우리 슈퍼 사이클을 형성하기 때문에 뭐 로봇 테마주 같이 빠르게, 그쵸, 기대감만으로 올라가는 그런 종목 테마주가 아닙니다. 지난 몇 년간의 적자를 털어내고 본격적인 수익 구간에 진입한 삼성중공업의 2026년도의 컨센서스를 보시면요, 영업이익률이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매출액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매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것은 저가 수주 물량이 소진되었고 고가에 수주한 FLNG, LNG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매출이 반영되기 시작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핵심 투자 포인트, 왜 37,000원을 목표가로 설정을 하느냐. FLNG의 독점적 지배력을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요. 삼성중공업은 현재 글로벌 FLNG 프로젝트 대다수에 참여하고 있고요.
수주 한 건당 수조 원에 달하는 만큼 한 번의 수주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납니다. 최근에 우리 삼성중공업의 외인들의 보유 비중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이유 여러분도 혹시 아시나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아까 제가 보여드린 자료에 분명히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제가 힌트를 드리고 싶은 게 삼성중공업이 사실 오랫동안 적자로 인해서 배당을 하지 못했던 종목인데요. 하지만 2026년도에는 다르다는 소식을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1.3조 원이라는 그런 역대급 영업이익이 예상되는 만큼 업계에서는 올해 결산배당 또는 자사주 소각과 같은 주주환원 정책이 발표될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다. 관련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분께 들은 소식이고요. 부채 비율이 급격히 낮아지고 있다는 점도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의 리스크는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한 물동량 감소 우려가 있겠으나 에너지 안보 이슈로 인해서 LNG 수요는 견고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우리 삼성중공업의 외인들의 보유 비중 변화와 수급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에게 제가 지금 단 2분 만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속는 셈 치고 여러분들 딱 2분만 투자하셔서 들어보시면 되는데요. 우리 2025년도에는 코스피가 76% 이상이나 상승하면서 급등을 하면서 4200선을 넘겼습니다. 엄청난 상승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현재 주식으로 큰 돈을 벌으셨을까요? 언론 투자에서는 개인 투자자들 대부분의 종목들에서 손실 중에 있고 물려있다라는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고 그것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열어보셔도 답이 나오는 결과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집중해 보셔야 되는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고 있는 국민연금은 작년 국장에서 수익률이 바로 50% 이상을 넘겼다고 합니다. 개인들은 개별 종목 상승장에서 뒤늦게서야 이렇게 올라타시면서 고점을 찍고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이 위에서 그대로 물려버렸다. 그쵸? 그런 경우가 많았고 그렇게 되면 매도 타이밍을 잘 못 잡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바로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스윙과 단타 종목에 너무 집착하시는 경향이 컸기 때문이라고 꼬집고 있는데요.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중장기 투자 종목과 성장가치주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단기 테마성 종목들을 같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우리 국민연금의 투자 비중을 보면 로봇 테마주의 비율 보중을 계속 늘리면서 실적이 튼튼한 로봇주와 같은 2026년도 성장가치에 미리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실적이 따라오고 있는 그런 실질적인 로봇주에다가 비중을 늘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좀 집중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의 투자가 국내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아실 내용일 텐데 국민연금은 세계 3대 연기금 중에 하나이고요. 국내 최대 기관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자금 규모로 보나 영향력으로 보나 최대라고 할 수 있고 국민연금의 투자는 실제로 국내 시장에서 수급과 가격을 결정하는 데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매매 동향은 제가 뭐라고 했나요? 바로 외인과 연기금을 보시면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다른 금융계 투자기관들은 어차피 단기 투자성 성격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지표로 삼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2026년도에 국민연금이 보유한 국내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을 얼마큼 비중으로 가지고 있는지 분석 자료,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파일은 우리 채널에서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주식 전문가 5분과 그리고 증권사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전문가들이 실제로 우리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하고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2026년도에 국민연금의 포트폴리오 자료집을 여러분들 받고 싶다. 나는 좀 이 자료를 받아서 2026년도에 국민연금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 섹터별 top picks 종목들을 좀 알고 싶다. 같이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이 전화번호로 문자에 우리 행운의 7번, 숫자 7번을 여러분들 찍어서 요청해 주시면 요청해 주시는 전원에게 무료로 제가 답변으로 이 자료집을 배포해 드릴 겁니다. 다른 누구도 아니고 저 정쌤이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선물이니까요. 꼭 다른 분과 헷갈리지 마시고 구분 잘 하셔서 요청하시고 받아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우리 전문가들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분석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요청해 주시기 전에 이 화면에 밑에 보시면은 좋아요, 엄지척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지금 바로 화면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안 되신 분들 구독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잠깐 목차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목차의 국민연금 현재 지금 투자 현황 개요와 2026년도 경제 전망과 투자 환경 분석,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섹터별 국민연금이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 top picks 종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섹터는 IT 반도체 AI 로봇 섹터, 그리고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섹터 안에 보면은 원전과 우리 조선주 같이 들어있을 거고요. 그리고 금융 소비재 섹터, 자사주라든가 금융주들 이 안에 있습니다. 계속 아래를 내려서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그래서 각 섹터별로 한 5가지에서 10가지 종목들, top picks 종목들을 여기서 소개하고 있으니까 2026년도의 투자 방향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꼭 요청하셔서 이 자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 대응 전략에 대해서 8시에서 8시 반 사이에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가 드리면서 대응 전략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요. 단타나 스윙 전략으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제가 직접 이끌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대응 전략 차트 실시간 분석과 함께 미리 장 전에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는 전략을 받아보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려면은 승인받는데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주말 동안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8시 전까지, 장 시작 8시 전까지 문자로 대응 전략 받는 거 요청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소통방 입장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에 입장이라고 쓰셔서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승인해 드릴 거고, 좀 더 빠르게 내일 아침부터 대응 전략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대응 전략 수신 요청해 주셔야 됩니다. 위에 보이고 있는 같은 전화번호로 문자에 종목명 삼성중공업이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이라고 쓰셔서 문자 대응 전략 수신 요청해 주시면 되시는데, 매일매일 제가 문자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적당한 매수 매도 타임이 생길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삼성중공업 매수 매도 전략 단체 문자로 드릴 겁니다. 이 모든 걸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구독 아직 안 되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이 화면 바로 밑에 엄지척 좋아요까지 꼭 한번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